장막 생성.
대장
충전이 운반자가 처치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처치. 휴식. 궁극기 준비 완료. 충전이 필요해.
여기야.
충전이 필요해. 스파이크 설치.
함정이 파괴됐어.
A few moments lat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물러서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A few moments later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제거 완료.
재장전 중. 여기야. 조심하라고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A few moments later.
처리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경찰병 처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위치는 목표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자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가? 감히 날?